껐어요.
정글은 좀 바뀌었어요.
오케이, 우리 서포 늦었고 빨리 와야지.
<laughs> 죄송해요.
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인베대배 깔끔하게 해야 또 그라가스라 오는 거.
우리 서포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인베는 웬만하면 안 올 것 같긴 한데.
제가 위에서 볼게요.
초반 warding은 top은 안 해도 됩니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여기다 합니까?
top이 보통 여기다 해주시면 좋아요.
아, 여기다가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지금 말고.
누나는 와드를 여기다 1분 20초에 해주는
있다, 잭스.
잭스 여기.
거야.
잭스 확인.
1분 20초.
시칼 날려요. 시칼 날려요. 기세, 기세.
오케이.
시칼.
1분 20초.
한번 맞추면 기분 좋거든요.
온다 온다 온다.
여기, 바이게. 아, 그라가스. 이쪽 들어왔어요.
남이 여기 있다.
예, 1분 20초 여기 해드릴까요, 와드?
누나 일로 와, 누나 일로 와, 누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케이.
누나 이거 와드 박으면 쳐 그냥 와드를.
오케이.
1분 20초쯤에 박으면 되죠?
아 기다려. 내가 Q 날리려면 Q 날리려고 해줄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기다려봐.
이거 문도님 여기 와드 해줄 수 있어요?
이거 와드 박으러 올 거야.
네.
그때쯤 받고, leash 조금만 해주세요.
여기도 있다.
여기 르블랑.
Q Q Q Q Q Q Q.
나이스.
Nice, 잘했다. 이거 야 노플이다. 이거 6분 10, 15, 6분 10초에.
나미 노플이에요? 3렙. 오케이, 3렙 바로 갈게요.
여기 와드야?
네네.
우리 여기 있자. 여기 일로 올라와. 우리 역법 본 거 알 거야 웬만하면. 누나 라인 땡겨야 돼 이거.
네, 아마
라인 땡길게 그냥.
나 타고산 안 친다, 그럼.
하나만 먼저 먹어도 돼. 이쪽으로 와서 Q 날려줄래? 얘네 올 때 Q 날리면 좋거든? 얘 피하려고 막 그럴 거야.
쟤네 역buff예요?
이거 Q 날려도 계속 앞으로 무빙 치면서.
쟤네 역buff예요, 역buff?
오케이.
아니야, 정buff.
정buff? 오케이.
이거 싸움해야 돼, 봐. 이게 내가 봐줄 수 있어. 그렇지.
당겨야 된다며.
얘네 라인 땡긴다? 땡기고 있는 거야, 최대한. 막타만 치고 있잖아. 얘네가 사려가지고.
바이게 먹어요.
네.
정글 top 쪽임? 바이기 위에?
오케이. 확인. 무섭네요.
나도 당기고 있는데 얘네가 너무 더 당기네.
무섭네요. 다 피하는데요, 시카를.
그라가스 여기. 미드 본다.
지금 bottom 안 된다.
제 칼날부리 먹나 보네.
Bottom은 안 돼.
오케이. 그라가스 여기. 우리 정글.
칼날부리 먹나 보네요. 하나 주죠.
우리도 들어가도 돼, 상대 쪽에. 누나 대포 되면 먹어, 나중에.
르블랑 안 보여요.
<laughs> 미안해.
대포 먹어. 아, 평타로 먹으면 되는데. 우리 bottom 라인 땡겨줘, 이제. 얘네 와드 없다, 아무것도.
와! 대포 가드하는데?
와드 없어, bottom ward 없어.
네, 미드 슬쩍 찌르고. 아예 살이네.
Bottom ward 돼. 상거리 와드 없어.
오케이. 당겨질 때 바로 갈게요. 나미 노플.
이거 땡겨줘. 이거 세 마리면 땡겨줘 이거.
아마 와드박으로 올 텐데.
아니야, 와도 없어. 24초 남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가자. 가야 돼. 누나 나 타.
나미를 봐요. 아이고.
까비. 빼자 빼자.
아이고, 안 되겠다.
네. 어쩔 수 없이.
까비. 누나 나미가 노플이라서 나미가 좀 좋긴 해. 괜찮아. 라인 그냥 라인 돌아 괜찮아.
오케이.
어차피 시간 낭비 안 했잖아.
집 한번 갈게요, 아예.
와와와와 와, 다이브.
아,
까비 까비.
오케이.
작골 먹을게요.
나 집 갔다 올게. 나 텔 타고 올게.
집 갔다 온다고? 아, 오케이.
나 텔 타고 올게. 텔 타고.
딸피 바로 들어오네.
작골 뺏어먹고 한번 하죠. 그라가스 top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해도 될 것 같기도 하다. 이거 누나가 W를 타고 나미로 Q 맞춰주면 돼.
네, 이거
오케이.
평타만 칠 수 있으면 더.
지금 이거 타고.
아, 사라졌어.
누나 나한테 타.
갑시다. 나미. 오케이.
나이스.
계속 airborne. 풀 빼죠.
누나 평타 평타.
풀 빼죠. 오케이.
빼 빼 빼.
노플.
나이스.
Good. 풀까지 빼고 라인 이거 안 먹을게요, 제가.
둘 다 노플. 응. 누나 대포 먹고 집 갔다 와.
그라가스 플래시 썼어요.
오케이.
top에서.
아, 네.
지금 나미 없으니까 바이게 한번 먹고 갈게요, 그냥.
이거 풀 빼면 찍어주는 습관 들으면 좋아요 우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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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집 갈게요.
그라가스 안 보여요.
예.
그라가스 top 한 번 더 갈 수도 있거든요.
네.
조금 조심해야 돼요.
저 미드 집 타이밍.
오케이, good. 바이게 제가 먹었거든요.
그라가스 여기.
여기 핑와.
오케이. 저기 핑와? 제가 지울게요.
네, 나중에 지워주세요.
<clears throat> 그라가스 작골 가는 것 같아.
아우, 돼지.
오케이. 오케이, 브리핑 되게 좋아요 우리 미드도. top도 좋고.
르블랑 집 갔을 거예요, 아마.
오케이.
제가 상대 정글이면 무조건 top 오거든요. Top에서 2대2 하죠.
네.
자신 있어요?
아직 6렙이 아니라 6렙 경험치 지금 반 남았어요.
가면 안 되겠지?
반.
이거 먼저 먹자 누나.
반 정도?
반 정도.
벡스가 아마 곧 6렙이 되긴 할 텐데.
오케이.
먼저 됐어요. 됐어요 지금.
대포 먹어 대포. 대포 대면 먹어 대면. 내 먼저 치지 말고.
그라가스 올 것 같긴 한데.
저 테론이에요.
세 마리 먼저, 세 마리 따고 가야 될 것 같아.
그라가스 이거 100% 오거든요.
그라가스 저기 있어요.
왔다 왔다. 미드.
그라가스 여기.
누나 영상 걸어보자.
하죠, 하죠.
오케이.
앞으로 가봐. W 쓰고. 아무나.
여기 와드.
빼고 갈까요? 아, 이제 레벨이 안 돼서.
아니, 괜찮아요.
빼자 빼자.
지울게요, 그냥.
<laughs>
오케이. 그거 빼면 돼. 잘했어 잘했어. 빼면 돼. 라인 밀자 라인 밀자 라인 밀자.
무서웠어. 오케이, 오케이.
티하면 먼저 갔네.
야, 앞으로 Q 견제 Q 견제.
Top dive 당할 것 같으면 말해요.
네.
아, 미드 그라가스. 갔어요?
6렙.
아이고, 갔네.
아, 죄송. 저만 빠졌다.
까비.
누나 나 집 갔다 올게.
아, 이거 살 수 있었는데.
누나 여기 위에 가가지고 핑 하나만 박아줘 여기다가. 내가 핑 찍은 데 보이지? 여기다가.
오케이.
아, 이게 바로 갈 줄은 몰랐네. 저거 풀 썼어요?
카드 맞아줬으면 안 되는데.
풀은 안 썼어요?
저만 빠졌어요.
괜찮아 괜찮아.
Good, good. 괜찮아요.
얘네 bottom 아직 이거 나미만 풀 있다.
네네.
내가 최대한 솔킬각 봐볼게. <clears throat>
윈캠프 싹 돌고 bottom 볼게요, 아예.
Top 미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조심. 정글 조심. 이쪽으로 한번 커버 갈게요. Top 미아 미아.
네네. 아마 집 갔을 거예요, 근데.
텔 확인이 안 됐거든요.
르블랑 mid.
달개 싸움 해도 돼요?
오케이.
지금 할게요.
네.
mid 먼저 와줄 수 있으면 와주세요.
오케이. 아니, 빨리 밀어볼게요.
아, 가라 bottom, 그라가스 bottom.
응, 보고 있어.
호텔 on이긴 해요.
이거 대포 먹을 준비해 누나.
가는 중, 가는 중.
Top 미아.
오케이.
괜찮아요.
야, 그거 mid 그라가스 만날 수도 있다.
네, 만날 수도 있어요. 2대2.
만났어요. 만났어요, 여기.
Top 빠졌어요. Top 없어요 지금.
생각하고 해요.
아 다시 on.
르블랑.
Top 다시 on.
나 공만 날릴게.
아이고, 못 잡았네.
살 수 있는데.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잡은 건데.
아, 저 너무 아깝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서로
아, 까비.
스킬 말하면서 하면 더 좋아요.
오케이.
네.
저 피가 없어요.
아, 잡은 건데.
Top 백업 간 듯.
근데 이거 W 타고 Q 해보자, 루시안한테.
다시 내려왔어요.
풀로 오세요.
Nice, 이거 앞으로 가봐.
집 갖다 드시죠? 아, 그게 나.
블루 안 먹어도 돼요. 드세요.
Nice.
미안. 미안해.
아, 까비, 까비.
전매 쓰지 말걸.
아이, 잘했어. 아이, 잘했어요.
아니, 잘했어, 잘했는데.
얘 예리했는데?
뭘.
괜찮아요.
들어가서 top 조심.
오케이.
아, 내가 궁을 만약에 안 썼으면 잡았겠다.
이쪽으로 가는 거.
라인 밀자, 누나.
나가 피가 없어서.
라인 밀어줄 땐 같이 밀어줘야 돼. 이거 bottom dive 각 좀 만들게. 그러니까 카사딘이 먼저 밀면
르블랑 놓고.
네.
이런 거 dive 되게 좋거든요?
저 tel 아끼고 있거든요, 이거.
막 bottom,
욕 먹죠, 지금? 지금 욕 먹어도 돼요. 아예. 이득 더 볼 거예요?
이 더 봐야 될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이거 타워를 빨리 부셔야지.
아, 그러면 소용 할게요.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타이밍 괜찮거든요.
mid 미아. 그거 그라가스 뒤에 있을 거예요.
여기 핑와.
오케이.
지금 아마 모를 것 같아요, 이 타이밍.
누나 계속 Q 날리는 거 좋아.
먹었거든요? 오케이.
아, 미안.
잘했어, 잘했어.
삼거리 와드 없다.
그라가스 지금 안 보여요. 지금 제일 조심.
이거 bottom 봐줄 수 있어?
네, 봐줄 수는 있어요.
먹고 봐주고, 우리도 mid가 라인 밀면서 bottom으로 moving 같이 칠 준비만 해주면 돼요. 먼저 안 와도 되니까 같이 따라오기만 해줘도 돼요.
네.
오케이.
네.
가는 중.
그라가스 bottom.
가는
여기 핑화 제거 안
텔
중이긴 해요.
됐어요.
있어요. 텔 있어요.
아이고, 해당했네.
누나 이거 위에 거.
가고 있어요.
텔 있어요.
아, 죽었다. 이거 얘 잡아.
그냥 위에 때려줘요.
얘 잡으면 되지.
위에 때려줘요.
얘 잡아.
위에 때려줘요.
얘 잡으면 돼.
아이고,
얘 노플이야, 노플. 얘도 노플이야.
오케이, good. 얘도 얘까지.
아, 얘 플 있나? 모르겠다. 이거 없을 것 같아. 있다.
내가 W가
오케이, 풀.
나이스 빼자.
없어.
도플.
괜찮아, 괜찮아.
누나 그거 나미궁으로 그라가스 궁이나 나미궁 막을 수 있어?
응.
네네. 아이, 아깝다.
아, 그 방패로?
그치.
나 지금 집 가면 되는 거지?
가면 돼.
네, 지금 집 가서 같이 오면 돼요.
르블랑 top 조심하세요, 이거.
오케이.
미드 있다.
이거 bottom 얘는 아직 못 갔거든. bottom 한 번 더 찔러줘. 이거 타워
네,
아, 나
밀자.
그러려고요. 지금 bottom 바로 갈게요.
다음에 사야겠다, 렌즈.
돌아서 갈게요. 그라가스 아마 바위게 먹으러 갈 거거든요. 제가 미드를 찌르고 지금 bottom을 갈게요.
집 한번 갔다 올게요.
미드 한번 해보실래요?
Top 미야. Top 없어요.
누나 라인 복귀할 때 방패 들어.
더블 빠졌다.
잡았거든요.
뭐라고?
복귀할 때 방패 들어도 된다고. 방패 들면 이속 빨라진다 했잖아.
아,
오케이.
아, 큰일 났네.
잭스까지
까비, 까비.
합류 다 했네, mid.
아깝다. 잡은 건데.
잭스 내려왔었어요.
에, 아깝다.
오케이, 이거 좋고.
우리가 잭스 생각 못했다, 이건.
에, 잭스를 생각.
까비.
타곤산 먹어 먼저.
바위게를 먹고 올 줄 알았는데 바로 온 것 같네요.
타곤산 먹어 누나.
이 미드를 계속 봐주고 있어서 그냥
Mid 다 푸시 들어갔는데.
미드 타워 밀리지 요번에.
빵 가도 밀 것 같아요.
네, 밀릴 것 같아요. 잭스 내려와가지고.
오케이. 이거 어디 가는지 확실히 말해주면 더 좋고, 탐미아 같은 것도
네.
네네. 그라가스 위쪽이거든요.
싸움 같은 것도 좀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다. 여기 누나 여기 있어보자. 일로 와봐.
그라가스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여기 핑 깔아볼래?
이거 3명 조심해요, top.
Top dive예요, 이거. 그 포탑 옆에 있어주세요.
Top dive. 아, 전령이다, 전령.
네, 르블랑도 갈 거예요.
전령 친다.
전령 친다
아, 전령
전령, 전령.
이거.
치구나. 저희 bottom에
전령 warding 해놨어요.
막을 수 있어 우리?
힘주고, bottom에 힘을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아래 동선이라.
이거 전령 왔다가 top 올 것 같죠?
네, 그럴 것 같아요. 저녁 먹을 때 이거
약간 좀 back
르블랑 미아.
밀어버리죠.
moving 했어요.
와드 없죠, 지금.
너 먹어.
카사딘도 올 수 있으면 좋긴 한데.
네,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누나 이거 다이브 하자.
와드는 걸렸거든요, 여기.
Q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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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Q궁.
아직 계속 그라가스 전령 치는 중.
나미 빠졌어요, 나미 빠졌어요.
나 궁이 없어.
궁 궁 궁.
저 내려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누나 빼자 쭉.
아, 죽겠다!
오, 안 돼, 밀어! 아.
아직 그라가스 전령 치는 중.
까비.
전령 이제
궁이 없었구나.
근데 왜 이석이 왜 느려졌지? 뭐에 느려졌지?
이 차까지 압박하죠. 압박을 해서 좀 부릅시다.
오케이 오케이.
잭스 텔 있어요?
잭스 텔 있나? 형이 텔 있어요? 잭스?
잭스 텔 확인 못했어요. 그 뭐냐, top으로는 안 썼어요.
오케이 빼자 그럼 이거 밀고.
그럼 아마 있다고 가정을 하죠. 있다고 가정을 하고 뺍시다. 그라가스는 윗정글 털고 있거든요.
이거 집 끊겨, 집 끊겨.
오케이, good.
아니야, 이러면.
흥민이 형 그거 밀고 제가 top 갈게요. 좀만 기다려.
오케이.
Top 갔어요. 르블랑 top 갔어요, 이거.
네, 이걸 르블랑 100% top이에요. 그냥 도망가시면 돼요.
나는 어디가?
누나 나 따라오면 돼.
이제 원딜 이즈리얼 따라오면 돼요.
아, 따였다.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플 노플,
자, 돈 빼네.
우리 핑 하나씩 사고.
잭스 노플.
야, 근데 나 궁금한 거 있는데 렌즈를 못 샀는데 다시 집에 가서 사와도 돼?
그라가스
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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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와. 누나 이거 빨리 사고
그라가스
여기거든요.
어.
저기 있다. 레드
시야를 이쪽
그라가스 여기
털렸나 보다.
먹어줘.
있어요. 오케이.
아씨.
잭스 노플? 잭스 노플.
E를 안 썼네.
다 온다, 다 온다.
가고는 있긴 한데, 이거.
아이고, E를 안 썼네.
이거 좀 뺄까?
까비.
아, 죄송해요.
얘가 진짜긴 해.
너무 마음이 급했.
이거 잡을 수 있는데, 이거.
전령.
이거 빨리빨리 해보면 안 되나?
전령, 전령.
나이스!
이거 무조건 아이고.
2.
너무 너무 급했다.
아, 죄송.
잭은 급했어.
아비.
아, 둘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이거.
괜찮아.
정글만 먹을 때 E를 안 쓰네.
아, 근데 이거 전령으로 타워 하나밖에 안 밀린 거면 나쁘지 않은데? 이거 누나 봐줘, 이거 나.
야, 근데 여기에 핑와 박아져 있는데, 저거 여기.
냅둬. 이거 승민이 형 탑가, 아니, 볼까요, 봇.
오케이.
미드 먼저 밀고.
먹고 가면 될 것 같아.
먹고.
누나 와드를 박아주면 좋아. 그거 타고서 먹고, 타고서 먹고.
아,
안 급해도 돼.
네네.
여기다 와드 박아줘.
와드를 어디다 박아? 오케이. 핑와 그냥 와드.
그냥 와드. 가운데도, 그 전령 앞에다 와드도 박아.
그라가스 레드.
오케이.
얘 밀어보자. 이거 top에 힘 주면 좋아. bottom에 르블랑 있네.
지금 top에 힘 줘야 돼요.
여기 와드 좀. 여기도, 여기 벽 넘어도
네, 애들 올라갔거든요. 저 올라가고 있어요.
바에게. 카사딘 와줘요. 이거 내려올 수 있어요?
저 테론이에요.
다 잡은 것 같은데? 할만한데?
우리가 봐. 야, 안 돼, 안 돼. 이거 누나 내 쪽으로 빼. 방패 끼고 빼, 그냥. Q 쓰고.
여기 밑에서 싸우거든요?
나 봐줄게, 이거.
그라가스 뒤에 있어요, 이거.
네, 빼야 돼요. 천천히 빼.
맞아, 빼는 게 나아.
문도 탔어요. 문도 탔어요.
오케이.
아, 카사딘 터졌네.
아, 죄송.
터지면 안 돼.
천천히 하자, 이거. 아, 내가 테를 말해줘야 되는데.
아깝다.
까비, 까비.
할만했던 것 같은데.
루시안 mana 없어가지고 진짜 괜찮았는데.
잭스가 top을 왔어. 잭스가 안 왔으면 뺐는데, 이거 한 빼려. 평타 때려봐요.
그라가스.
까비. 아.
아, 나 평타 잘못했다.
일단 잡고.
아, 나 뭐하니.
아, 아깝다.
까비, 까비.
와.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정졌네. 나 Q 날리려고 그랬는데. 그라 노플? 아, 이거 내가 실수하면 안 되는데.
와, 딸피 방금 평타 이거 E 한 대 때릴걸.
아, 내가 실수했다. 아, 방금 잭스 잡았으면 이길만 했는데.
잭스만 잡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실수했다.
아.
까비, 까비.
저거 이제 잡으면 돈 많이 줘서 역전할 수 있어요.
<laughs> 네.
8kill 먹었네, 8kill.
누나 이거 top 가죠. 이거 이렇게 밀렸을 때 흥민이 형이 계속 top 가는 것보다는요,
mana 없는데?
끝까지 가죠.
상대방 피하면서 다니는 게 훨씬 나아요.
아, 안 되겠다, 이거.
미니언 먹으면서?
아깝다리.
예를 들어서 제가 top을 가면요, 형은 반대 라인 가시면 돼요.
르블랑이 잘하네.
예를 들어 내가 top 가면 형은 못 가고.
오케이, 오케이.
자, 아, 먼저 해보죠. 이렇게 다 알려드릴게요. 먼저 top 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top 먹고.
그라가스가 딜이거든요? 애들 다 안 보여요, 루시안 빼고.
먹어, 먹어. 먼저 타곤산을 다 먹는다 생각해줘.
오케이.
여기다 와드 하나 박아줘.
르블랑 bottom.
Top 계속 안 보인다, 잭스.
오케이.
그라가스 bottom 쪽.
와드 받고 오면 빼면서 파밍하시면 좋아요, top은.
잭스 이쪽이다.
Top은 웬만하면 못 이겨요, 절대로.
오케이. 물렸다.
아래로 갔어. 욕먹나 보다.
물렸어, 물렸어. 아, 딸피 때 물렸어.
까비.
쏘리, 쏘리.
근데 저건 성장 차이라 어쩔 수가 없어.
이제 보이면 계속 물려. 잭스는 그냥 피해 댕겨야겠다.
네, 그래야 될 것 같아.
르블랑 bottom.
아, 이거 내가
2렙 차이 나거든요, 지금.
이거 깨졌어, 2차.
일단 2차 주고 여기서 무리하는 거,
그라가스 온다, 그라가스.
조금 무리하는 거 어떻게든 해야 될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될까? 잠깐만. 한 라인은 막아야 돼. 그냥 하나, 그러니까 두 개 주고 하나 막는 식으로 해야 되거든? 둘 다 막긴 힘들어, 우리가.
잭스 내려와요, 이거.
우리
잭스 내려오고.
잭스도 내려와. Top 없어.
사이드 주도권이 없다?
아마 뭉칠 것 같은데? 르블랑 암살해주세요.
우리가 한번 걸래? 이런 거 W 공해줘, 브라움이. 잠깐만. 아, 지금 안 되겠다.
W, W.
르블랑, 아, 이쯤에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네, 주변 시야부터 잡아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라가스랑.
아, 그라가스.
얘 노플이야.
그라가스 여기 있다.
잭스 르블랑 빠졌을 때 거는 게 제일 좋아.
잭스 top.
르블랑 mana 없거든요?
이거부터.
그냥 이거 안 뚫리는 식으로만 해줘요, top.
오케이. 무시하고 때린다.
Top 붙어주자, 저거. 이거 먹고. 미드를 카사딘 오고 진짜 와봐. 이거 걸어보자, 지금. 여기 누나 이거 minion W 공해줘. 루시안한테.
지금?
돌아서 갈게요.
돌아갈게요.
지금 해줘. 지금 해줘.
돌아서
아.
남이 봐, 남이 봐, 남이 봐.
<laughs>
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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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잭스 내려간 것 같아. 잭스 미야.
잭스 와요. 빼야 돼요.
오케이.
잭스 와요. 잭스 와요.
내가 빼지 말걸.
르블랑도 여기서 와요.
실패했다고.
아니, 아니.
빼자, 빼자. 괜찮아.
일단 빼고.
이거 시도 좋았어. 괜찮아.
뭐라도 하긴 해야 되니까.
여기 카사딘 계속 커야 되겠다, 더.
카사딘 코어 좀 나오고.
네, 제가 bottom 사이드 돌고 있을게요. 텔 있거든요, 저.
사이드가 밀리면 게임이 힘들어서 우리가 계속 걸어야 돼. 어떻게든 걸어야 돼. 어차피 게임 무난하게 지거든, 이러면.
네, 뭐라도 하죠.
거는 게, 거는 게 훨씬 나아. 방금처럼.
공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이니시가 없어서 애매해서 이렇게밖에 안 된다. 다음에는 더 잘해보자. 조합을 내가.
네, 조합도 좀 더 잘 짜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잭스 bottom.
잭스 여기. 르블랑이 top 왔어요?
안쪽에다가, 우리 안쪽에도 다 핑와 박아야 돼. 이거 바로만 안 주면 희망은 있어.
오케이.
네네.
네.
나 집 갔다 올래.
너무 솔랭이나 갔다 생각하지 말고 포기하지 마요. 괜찮아. 르블랑 위에.
르블랑
나 집 간다?
응. 갔다. <clears throat> 잭스가 그냥 막
홀라리 말고.
잭스 bottom.
텐데.
진짜 워낙 세도.
나미랑 르블랑 top.
루시안도 아유 잡.
우리 한번 다시 걸어보자.
오케이.
이것 좀 때려줘.
모이자, 모이자. 우리 모여자.
저 텔 있거든요.
걸어야 돼.
르블랑 내려오거든요. 아, 안 내려온다.
나 궁 35초.
지금 bottom 아예 밀리고 있거든요.
이거 막아야 되는데, 이거.
맞긴 막아야 되는데.
아, 죄송해요.
죽어서 못 막아.
플래시.
Bottom 쪽이 뚫렸는데?
아,
뒤에 르블랑.
이게 무작정 가기가 좀 그렇긴 한데.
애매하네. 근데 우리가 저걸 막기도 애매해. 좀 우리가 조합이 애매하다.
뚫렸네.
사이드가 져버리면 안 되는데.
쟤네가 걸어주진 않을 것 같. 아이고.
응응. 저거 잡잖아요. 저거 잡고 바론 갈 거거든?
네, 바론을 100% 갈 것 같긴 한데.
바론이 엄청 빠르진 않으니까 얘 먼저 잡아보자. 안 빨라 바론.
일단 잡기라도 해보죠.
이거 잡아보자. 누나 이거 평타 붙여주면 돼? 큐랑.
탱이 되나?
잡자. 누나 평타 줘.
되려나? 아이고.
에이, 모르겠다!
Nice.
나이스.
아우.
너무 아깝다.
바론 안 간다.
Mid top 바로 왔어.
<laughs>
안 죽고
아, 누나 궁 잘 썼어.
바론 쪽 간다. 다 바론 쪽.
바론 안 빨라요. 바론 가면 막을 만도 해서. 바론 중에 와드 먼저 해주실래요?
바로 달려와.
갔으면 안 갔을 안 갔을 거예요.
르블랑 텔방에 오케이.
안 갔어요, 안 갔어요.
나이스.
문도가 bottom을 가고 텔이 있으니까 일단 잠시 가서 CS만 막아주자.
문도가 테니스니까 bottom 가고.
그라가스도 딜인디?
딜그라가스랑 어떻게 한번 잘 브라운 패스를
잭스 노플이에요.
우리 비빌만 해.
잭스 플래시 없어요, 아직. 그라가스 바론 쪽?
이즈리얼 먹을래요 이거?
기다 기다.
르블랑이랑 여기 그라가스.
아, 이걸 라인 클리어를 하죠.
여기 와드 박혔다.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 체크해주고 지어주면 더 좋아. 먼저 먹자. 누나 다 먹어.
아이고.
잭스 있다, 저기.
놈이 왔다. 놈이 왔다.
잭스 bottom 쪽 왔어요. 아, 나 백업이 안돼. 피어가 없어서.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센데?
저 버려야 돼.
이거 밀린다.
어우, 너무 센데?
저거를 막으려면 두 명은 붙어야 되거든?
와, 제어ward 다 양쪽에 박아놓은 거 봐, 쟤네. 저거 top 가져오면 되나?
여기 top 두 명이에요. 여기, 그라가스.
우리가 보험 맞고, 이거 우리 텔 아꼈다가 카사딘 살아야 되거든? 우리 이거 bottom 잡자. 이거 흥민이 형 좀 가봐요.
이거를 잡고 바론을
흥민이 형 좀 가봐요. 이거 브라움 와봐.
궁서 브라운 궁.
바론 가긴 했거든요.
아, <laughs> 미안해.
괜찮아, 막으면 돼. 이거 바론에 와드 좀 아무나 되나?
저 와드가 없어요.
지금은
아, 무빙 칠 줄 알았는데 무빙 안 치네.
같이 가자. 이거 아무나 이거 흥민이 형도 텔 타봐요 제 쪽에.
드라움이 그럼 못 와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이거 흥민이 형 제가 지금 텔 타 줘요.
오케이.
잭스 텔 탔어요. 그냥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여기 bottom 텔인디? 잭스? 이거 안 막아?
네네, bottom 텔 탔.
Bottom 막자 그냥.
어.
Bottom 막자. 저 흥민이 형 bottom 막아요.
Bottom 막자고?
아, 일단 각오는 있거든요. 때려봐요, 때려봐요.
나는 어떡하라고 bottom을 막으라는 거야.
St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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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eal. 바로 쳐요, 바로 쳐요. 바로.
바론 치자 이거. 바론 치자.
나이스!
오케이. Good.
나이스 다운님!
이거 지금 막아봐. 지금 막아봐. 지금 막아봐.
나이스.
아, 집만 막으면 돼요. 집만 막으면.
나 그거 딸 수 있어. 가고 있어. 나 가고 있긴 해. Bottom 안 되겠다. 빼자 빼자. 이거 top 먹고 카사딘 커버해요.
Top을 카사딘이 먹고.
오케이.
나 템 사와야겠다.
와. 스틸 좋았다.
아우 진짜 못 찍었네.
가엔까지 나왔어, 잭스가. 그래서 혼자 이거 커버 안 된다.
이거 오더가 안 될 것 같아도 듣고 나중에 고치면 되거든요.
오케이.
저도 틀린 오더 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들어줘요.
네네.
네, 나이스.
다 핑와를 안쪽에 박아요. 저희 정글 쪽에 그게 나아요. 와드가 5개가 유지가 돼야 돼요. 저 핑와로. 우리 포션 팔고 핑와 박아요. 핑와.
오케이.
네.
핑아.
한 라인만 더 밀고 집 갈게요.
잭스 아직도 bottom.
오케이 오케이. 흥민이 형 안 죽는
Warding 좀 하고.
쪽에다가 와드를 해야 하는데,
플레이 해주시면 돼요.
아마 루시안 노플일 거예요.
여기다 와드를
루시안 플래시 없어요. 저 한 라인 밀고 집 갈게요.
그라가스 아마 점멸 있을 거예요. 그라가스 점멸 조심.
계속 bottom 잭스.
오, 저 친구 매서운데?
저 집 가는 중. 물리면 안 돼요. 저 집 가는 중.
오케이.
너무 매섭게 오는데?
이거 계속 봐주자 이거. 못 오게만 하면 돼. 못 오게만. 우리 아직 바론이라서 얘네가 빨리 못 밀어. 이거 우리가 성장 더 할 거야.
예, 억제기라서.
레드 치고 있어 보세요.
네, 랩 치고 있어.
잭스 여기. 잭스 아직 플래시 없는데 이거 한번 잡을 만한데.
기다려 기다려. 나 레드 먹고.
오케이, 오케이. 루시안 노플이긴 하거든요, 이거.
이거 보자.
해보죠.
잭스 집.
아이고, 조금만 늦게 때리지.
어떡해.
저 뒤 루시안 볼게요,
뒤에 봐주세요, 뒤에.
나도 봐줘 이거.
이거.
뒤에 봐야 돼요, 뒤에.
아, 나 못 봤다. 나 이거 이길만한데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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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평타 좀 쳐줘. 얘 노플.
오케이, 잡았어.
이길만해. 이길만해.
때려줘요, 때려줘요.
평타 쳐.
턴.
바로 집 가야 돼. 바로 집 가. 바로 집 가야 돼.
오케이, 바로.
이거 얘 못 오냐?
잭스 때문에.
아, 내가 Q를 처음에 못 맞췄어.
아, 이거 홍제 안 막힌다.
이거 잡자. 이거 잡으면 돼.
아, 까비, 까비.
오케이.
무조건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잡을만해. 이거 다 달려서. 잡자 잡자.
일로와, 일로와. 무조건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얘 노플.
도끼, 도끼, 도끼.
살 것 같다. 이거 라인 클리어 하자. 라인 클리어
아,
와, 짧다.
하자.
까비.
까비, 까비.
아, 내가 Q를 처음에 못 맞췄다. Q 맞췄으면 저 잡았는데.
아, 네네. 아, 약간만 늦게 들어갔으면 좀 좋았을 것 같아요.
까비.
아, 네.
아깝다.
우리 성장이 계속 따라올 것 같아. 미드 렙 더 놓고 정글도 비슷해지면 될 것 같아. 정글 그냥 가인 가는 게 나아. 내가 보기엔. 트프 나오고.
네네, 가행 바로 가. 용 스틸 각인가?
여기 그라가스 들어갔어요.
미드 먹고.
그럼 용 먹을게요, 그냥. 그냥 잭스 올 수도
잭스 왔어, 잭스.
잭스 있다, 이거.
있는데, 나쁜 자식.
잭스 이거 아니야, 텔 안 타도 돼. 형 안 타도 돼.
하지 마요.
여기로 가네.
그냥 bottom 먹을게요, 그냥.
여기 있었구나. 다 찾아본 줄 알았는데.
루시안 아직 플래시 안 돌았어요.
잭스 풀 돌았어요, 이거.
이거 지우고 싶은데 지워도 되나?
네, 지금 지워도 돼요. 잭스 집이에요.
오케이.
이것도 지우고 싶은데.
와드 여기다 하나 박아줄래? 여기다 하나 박아줘. 우리가 걸면 질 거야. 팩트방에서.
네.
애매하네. 지금 걸까?
아,
미드 쪽에?
바론 살긴 했어요.
잭스 노플이구나.
그리고 잭스 top.
오케이. 르블랑 bottom.
제가 올라오는 르블랑 잡을게요.
여기 본다.
네, 제가 올라오는 르블랑 잡을 테니까.
나이스.
들어?
아, 까비. 잘 끊겼는데.
르블랑 잡을 수 있어? 나 뭐야, 나 그라스 좋았다. 아, 뭐야. 그라 어디 있었어? 바로 죽었는데? 그라 봐야 될 것 같다. 평타 쳐서. 그라 노플. 집 끝났다.
오케이.
아, 근데 집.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오.
나.
아, 내가 너무 집중을 못하네.
아, 괜찮아요.
오더하면서 하다 보니까.
실수할 수도 있어.
궁으로 밀치는 거 나을 것 같은데?
<laughs>
평타 치면 되긴 해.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너무 억울하다. 근데 이거 잭스 미친.
<laughs>
너무 세긴 하네.
아이, 괜찮아, 괜찮아.
너무 세다.
잭스.
괜찮아.
<laughs> 미안해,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잭스를 밴해야겠다.
혼자서 게임하는 것 같아, 잭스 혼자.
잭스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아이, 괜찮아, 괜찮아.
문도로.
그러니까 조합을 잘못 짠 것도 있긴 한데 괜찮아.
어.
아, 이게 밴 픽 때 제가 솔직히 그라가스를 하려 했는데
끝나고 말아서 끝나. 저쪽이 먼저 가져가서 우리가 걸 수가 없어.
가져가서 엄청 당황했어.
좀 긴장이 풀리는 것 같아요.
네, 저도요, 저도요.
말하고 나니까. <laughs>
약간 해롱해롱한 게 이제.